마샬은 5년 전 게임을 18만원 주고 구입했기에 의지가 가득 찼다.
와, 센즈 언더테일 아시는구나. 안녕하세요, 마샬입니다. 언더테일은 무려 5년 전인 2015년에 출시된 그런 인디게임입니다. 이제 제가 유튜브를 통해 언더테일 영상을 많이 접해보니까 언더테일 세계관이 뭔가 엄청 흥미롭고 뭔가 재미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구입했습니다. 제가 3조 2교대 그 직장생활 하느라고 게임할 시간은 별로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쉬는 날에 한번 플레이해보고 싶어서 이제 나온 지 좀 된 게임이지만 제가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컬렉터스 에디션, 이제 소장판이지만 한정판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단종되지 않는 이상은 지금도 얼마든지 이제 구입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서두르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PC 버전은 이게 $64, 아트북은 $20, 열쇠고리 $8, 총 $92를 지불했습니다. 이 페덱스 배송비 $45.94를 포함
총 137.94달러를 주고 구입했습니다. 이게 한국 돈으로 약 17만 7천원 정도로.
거의 20만원 가까이 하는 그런 좀 큰 금액입니다. 아무래도 직장생활하고 있는 다 큰 어른이 구입하기에도 좀 부담스러운 금액이죠.
네, 그래도 언더테일 소장판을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유튜브 영상 본문에 내 구매 사이트 주소가 있으니 클릭하셔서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구입한 날짜가 2020년 3월 18일입니다. 5일 뒤인 3월 23일에 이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언더테일이 어떤 게임인지 제가 한번 박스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티커는 뭘까요? 생긴 것만 봐서는 후속작 그 데타룬에 나오는 그 캐릭터 같은데, 뭐 어쨌든 뭐 팬게이머에서 이런 게 또 주네요. 여기서 이거 팬게이머닷컴에서 판매하는 굿즈, 이 판매 그 카탈로그 같습니다. 아, 귀여워. 아주 귀여운 걸 냥냥이 열쇠고리인데요. 예, 제가 알기로는 그 닌텐도 스위치판에만 나오는 그런 캐릭터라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열쇠고리 형태로 되어 있고 뒷면에 일본어가 적혀 있습니다. 중국에서 만들었고 요거는 이렇게 뒷면이 이렇게 생겼고, 짜잔! 이 짜증나는 개가 약간 금색으로 도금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바로 언더테일 아트북이 되겠습니다.
이게 한정판 같은 거 나오면 대부분 이 아트북은 원래 기본 세트에 들어가 있는데 언더테일 아트북은 아예 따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조심조심. 언더테일 아트북. 그리고 마지막 언더테일 PC판 이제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이제 종이 박스로 되어 있고요. 조심해서 사서 여시면 짜잔, 언더테일 컬렉터스 에디션, 이거 PC 버전입니다. 제가 산 거는 콘솔 게임기가 없기 때문에 콘솔판은 안 샀습니다. 이 언더테일 하트표가 이게 14K 금이라고 하는데 이게 진짜 14K 금이 맞는지 아니면 그냥 색깔만 금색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또 나중에 필요할 때 이것도 녹여가지고, 자, 위에 보면 떡하니 PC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꺼내기 좋게 끈이 튀어나와 있는데요. 이제 보시면 사르르 박스는 아무것도 없고, 일단 제일 먼저 이제 PC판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 사운드 트랙이랑 둘 다 블루레이 미디어로 되어 있고요. Where Nobody Has to Die.
짜자잔. 아니, 이 부분이 좀 이러네요. 게임 CD가 제대로 안착이 안 돼 있어서 방금 보신 것처럼 이 좀 떠다니네요. 짜증나는 개와 함께 Also 언더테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게임 주인공이 지하세계로 떨어지는 모습 이미지와
요 꽃대가리 플라위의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플라위의 얼굴이 없네요. 와, 뭐 언더테일 그 프롤로그 내용과 관련된 그런 책자로 보여집니다. 뭐 게임 설치법이나 그런 관련 설명서는 아닌 것 같아요. 뭐 등록 코드 같은 거 있을 줄 알았는데 등록 코드라든지 쿠폰 같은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그 점이 좀 아쉽네요. 여시면 여기도 똑같이 CD가 있고
언더테일은 게임만큼이나 게임 OST도 좀 유명합니다. 특히 메갈로매니아, 언더테일 등장 캐릭터들이 악기를 연주하고 노래하는 그런 이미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디스크 1, 디스크 2. 야, 음악이 엄청 방대합니다. 야, 씨. Once Upon a Time부터 Fallen Down. 야, 씨, 악보들이 또 굉장히 많네.
네, 마지막으로 14K짜리 로켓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미 이 다른 유튜버분들 언박싱하는 영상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 이 로켓 뒷면 박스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조심해서 겉면을 드러내고, 와.
엄청 뭔가 와, 좋아 보입니다, 디자인이. 짜자잔. Best Friend Forever. 이게 조그마한 기계가 있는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잘 보셨는지요? 조만간 이제 시간이 되는 대로 이제 언더테일을 설치해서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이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